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축구 이야기로 인사드립니다. 사실 오늘은 글을 시작하면서부터 마음이 좀 복잡합니다. 단순히 한 선수의 복귀 소식을 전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한 팀의 분위기, 한 도시의 기대, 그리고 한 리더가 어떤 존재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는 장면이었기 때문입니다. 2개월이라는 공백, 숫자로 보면 짧아 보일 수 있지만 LAFC와 팬들, 그리고 선수단에게 그 시간은 유난히 길고 무거웠습니다. 그리고 그 공백의 끝에서 손흥민은 단순한 복귀가 아니라 모두의 감정을 무너뜨리는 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손흥민의 복권은 일반적인 부상 복권이나 컨디션 회복과는 결이 달랐습니다. LAFC 내부에서 이미 손흥민은 단순한 스타 마케팅의 얼굴이 아니었습니다. 팀의 전술 중심이자 시즌의 흐름 자체를 바꿀 수 있는 카드로 인식되고 있었고, 그렇기에 그의 공백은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졌습니다. 훈련장 분위기부터 미디어 대응, 경기 준비 과정까지 손흥민이 빠진 자리는 항상 비어있는 중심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구단 공식 팟캐스트 진행자 맥스 브레토스가 이번 시즌 LAFC의 가장 큰 관전 포인트는 손흥민의 첫 풀시즌이라고 단언한 배경도 여기에 있습니다. 지난해 중도 합류로도 리그 판도를 흔들었던 선수가 이번에는 시즌 시작부터 끝까지 준비된 상태로 달린다는 점은 내부에서 이미 결과를 전제로 한 기대로 굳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손흥민이 다시 훈련장의 모습을 드러낸 순간 박수나 환호보다 먼저 나온 것은 침묵과 눈물이었습니다. 감독조차 고개를 숙였다는 증언은 이 장면이 단순한 연출이 아니었음을 말해줍니다. 손흥민의 변화를 가장 먼저 감지한 인물은 다름 아닌 드니 부앙가였습니다. 지난 시즌 LAFC 공격의 절대 축이었던 그는 손흥민과 함께 이른바 흥부 듀오를 완성하며 리그 최상급 공격 조합으로 평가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부앙가가 복귀 직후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내가 알던 쏘니가 아니다. 이 말은 폼이 좋아졌다는 의미에 그치지 않습니다. 2개월의 공백 동안 손흥민은 단순히 몸을 회복한 것이 아니라 LAFC라는 팀과 MLS라는 환경을 완전히 자기 것으로 소화한 상태로 돌아왔다는 평가에 가깝습니다. 활동 반경은 더 넓어졌고 연계 타이밍은 더 빨라졌으며 무엇보다 경기 외적인 리더십이 눈에 띄게 강화됐다는 것이 동료들의 공통된 반응입니다. 부앙가의 폭발적인 침투와 손흥민의 연결 능력은 이미 검증된 조합이었지만 이제는 그 위에 주도권이라는 요소가 더해졌습니다. 기대가 감정에만 머무르지 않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손흥민은 지난 시즌 중도 합류라는 불리한 조건 속에서도 13경기 12골 4도움이라는 기록을 남겼습니다. 경기당 공격 포인트가 이를 훌쩍 넘는 수치였고 이는 MLS 전체를 기준으로 봐도 최상위권 생산성이었습니다. 공격의 중심은 부앙가였지만 손흥민은 그 뒤를 받치는 조연이 아니라 언제든 주연이 될 수 있는 두 번째 엔진이었습니다. 다만 팀 성적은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서부 콘퍼런스에서 17승 9무 8패, 승점 60으로 플레이오프에 진출했지만 밴쿠버와의 준결승에서 승부차기 끝에 탈락하며 결승 문턱에서 멈췄습니다. 손흥민의 임팩트는 분명했지만 우승이라는 결과를 얻지 못했다는 점에서 시즌은 아쉬움으로 기록됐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이 올 시즌 손흥민에게 더 큰 책임과 기대가 동시에 얹히는 이유입니다. LAFC의 지난 겨울 이적 시장은 겉으로 보기엔 너무나도 조용했습니다. 대형 스타 영입 소식도 없었고 헤드라인을 장식할 만한 폭발적인 계약도 없었습니다. 이 때문에 외부에서는 자연스럽게 의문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플레이오프에서 탈락한 팀이 이렇게 조용해도 되는가, 우승을 노리는 팀의 보강이 맞는가라는 질문이 이어졌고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불안과 초조함이 빠르게 번졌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시선과는 달리 LAFC 내부의 공기는 놀라울 정도로 차분했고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구단 내부 관계자들과 현지 취재진의 전언을 종합하면 LAFC는 이번 겨울을 보강의 시즌이 아닌 확신의 시즌으로 규정하고 있었습니다. 즉, 없는 것을 채우는 단계가 아니라 이미 갖고 있는 핵심을 어떻게 극대화할 것인가에 초점을 맞췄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단연 손흥민의 존재가 있었습니다. 내부에서는 손흥민을 단순히 잘하는 선수나 흥행카드로 분류하지 않습니다. 그는 이제 LAFC의 경기 계획, 시즌 설계, 심지어는 라커룸 분위기까지 좌우하는 기준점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맥스 브레토스가 공식 팟캐스트에서 남긴 발언은 이 내부 평가를 가장 직설적으로 드러냅니다. LAFC에는 부앙가와 손흥민이 있다는 그의 말은 단순한 자신감 표현이 아닙니다. 이는 곧 우리는 이미 리그 최상급의 공격 코어를 보유하고 있다는 선언에 가깝습니다. 부앙가는 3시즌 연속 20골 이상을 기록한 검증된 득점원이고 손흥민은 짧은 시간 안에 MLS를 흔들어 놓은 월드클래스 공격수입니다. 이 두 선수가 동시에 존재하는 한 LAFC는 매 경기 상대에게 명확한 위협을 줄 수 있다는 확신이 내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부분은 손흥민의 첫 풀시즌에 대한 내부 평가입니다. 지난해 손흥민은 중도 합류라는 제약 속에서도 13경기 12골 4도움이라는 압도적인 생산성을 보여줬습니다. 내부에서는 이를 단순한 폭발력이 아니라 환경 적응이 끝나기도 전에 나온 결과로 해석합니다. 다시 말해 아직 라라는 도시, MLS의 리듬, 팀 전술에 완전히 녹아들기도 전에 그 정도 성과를 냈다면 모든 조건이 갖춰진 상태에서의 손흥민은 훨씬 더 위험한 존재가 될 수밖에 없다는 계산입니다. 그래서 겨울 내내 LAFC 내부에서는 올 시즌 손흥민은 완전히 다른 단계의 선수가 될 것이라는 말이 공공연하게 오갔습니다. 외부의 불안과 내부의 확신이 가장 극명하게 갈린 장면은 인터 마이애미의 부앙가 영입 시도였습니다. 약 1,300만 달러라는 거액이 제시됐고 리그 내에서도 손꼽히는 대형 제안이었지만 LAFC는 협상 테이블조차 본격적으로 열지 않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자존심 싸움이 아니라 흥부 듀오를 해체할 생각이 전혀 없다는 분명한 신호였습니다. 내부에서는 부앙가와 손흥민의 조합을 단기 성과용 카드가 아닌 최소 몇 시즌을 관통할 공격의 뼈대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 자극에도 전혀 흔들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기에 젊은 자원들의 성장과 유스 시스템에 대한 자신감도 내부 평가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제이컵 셰펠버그, 아민 부드리 같은 영입은 화려하진 않지만 손흥민과 부앙가라는 확실한 중심축 옆에서 성장시킬 수 있는 현실적인 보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내부에서는 이미 중심은 완성돼 있다. 이제는 그 주변을 얼마나 잘 살리느냐의 문제라는 인식이 지배적입니다. 그래서 겨울이 조용했던 것이지 준비가 없었던 것은 아니라는 설명입니다. 손흥민의 복귀 소식이 전해진 직후 가장 빠르게 반응한 것은 팬들이었습니다. 개막전 티켓이 단 9분 만에 전석 매진됐다는 사실은 손흥민이 단순히 팀 전력의 핵심을 넘어 구단 전체의 동력을 어떻게 끌어올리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이는 스타 마케팅의 성공이 아니라 보고 싶은 경기가 만들어졌다는 의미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장면이 올 시즌을 관통하는 키워드가 될 것이라 봅니다. 손흥민은 이제 LAFC에서 적응 중인 스타가 아니라 결과를 요구받는 리더입니다. 그리고 그 무게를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 또한 손흥민 자신일 것입니다. 아쉬움으로 끝난 지난 시즌, 조용했던 겨울, 그리고 눈물로 시작된 복귀. 이 모든 흐름은 하나의 질문으로 수렴됩니다. 준비된 손흥민의 풀시즌은 어디까지 갈 수 있는가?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깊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